저녁 7시 13분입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큰 뉴스는 없었죠? 한국과 일본 정상회담 나라에서 있었죠? 나라는 어딥니까? 백제 우리 문화권이죠. 우리 그때 왕의 후손들이 가서 자리에서 그리고 천황까지 그런 가문들이죠. 사실 이번 천황은 사실 그 나라를 시작하는 거죠. 다 백제의 후손들입니다. 오늘 회담 잘 됐다는 결정한 것 같고요. 북한 무인기 관련해서 답변 달라고 하는데 대화를 하자는 소리인지 구체 설명이 있어야 한다는 뭘 설명하실까요? 만나게 설명했을 때 설명하기 어렵지 않습니까? 만나게 더 좋죠. 만나면 좋죠. 우리가 잘 대응하면 이번에 대응할 수 있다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이란에서 너무 많이 사람 죽어서 걱정이 많습니다. 말로만 한 700명이라는 30, 1,500명 정도 떨이 있어서 안타깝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 큰 사건이 있네요. 윤석열 전 대통령 오늘 구형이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진 거하고 또 전광훈 목사 그게 심사에 있다 하는데 두 건이 오늘 큰 사건이 보니 한국에서는 한일 정상운동에서는 보수의 입장과 위에 DNA 감사하겠다니까 한일 문제를 좀 전향적으로 좀 움직였다는 소리 들겠네요. 일단 그건 그렇고요. 제가 만든 서로 노래들을 틀어드리겠습니다.
그 짧은 눈빛이 전부였는데 온종일 그 생각만 해. 너도 느꼈을까 궁금해.
내릴 때 손끝이 살짝 너의 가방에 스쳤던 기분, 아직도 손끝에 남아있어. 다시 탈 수 없을까 그 칸. 너와 나 사이 불토초 그게 내 하루의 전부가 됐어. 매일 똑같은 시간 같은 칸 기다릴게 여기서. 지하철 7호선 안 너와 마주친 그 순간 심장이 1초 멈췄다가 다시 뛰기 시작했어. 너와 나 사이 5초 그 짧은 눈빛이 전부였는데 온종일 그 생각만 해. 너도 느꼈을까 궁금해. 내릴 때 손끝이 살짝 너의 가방에 스쳤던 기분 아직도 손끝에 남아있어. 다시 탈 수 없을까 극한 너와 나 사이 5초 그게 내 하루의 전부가 됐어. 내일도 같은 시간 같은 칸 기다릴게 여기서.
새벽 3시 37분 너에게 보낸 긴 메시지. 파란 체크 두 개 떠있고 답장은 하늘색 꿈만 와.
읽씹당한 밤입니다. 이 노래는 신혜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겠습니다. 제가 작곡한 노래입니다.
일찍 강한 밤이 제일 추워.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침묵이 날 삼켜버려. 너 없이 잠이 안 와. 카톡창만 켜놓고 너의 프로필 사진만 봐. 좋아합니다 세 글자 지금도 보내지 못했어. 익숙한 밤이 제일 길어. 네가 다시 올까 기다리다 새벽이 또 지나가. 이제는 나도 읽씹할게.
새벽 3시 3을 지나고 너에게 보낸 긴 메시지. 파란 체크 두 개 떠있고 답장은 하늘색 꿈만 와. 읽씹당한 밤이 제일 추워.
네.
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
오늘 1월 13일 저녁 마무리 시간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주시기 바랍니다.
침묵이 날 삼켜버려. 너 없이 잠이 안 와.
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카톡창만 켜놓고.